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가 눈이 강조하고 있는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건강할 때 여러분이 약이 필요 없어지고요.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을 잘못 드셨을 때 약이 소용이 없어진다는 그 명제에 대해서 좀더 깊이 있게 나눠볼까 합니다. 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유전자가 변형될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보통 유전적으로 아, 유전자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절망하시죠. 가게 내력에 따라서 어느 집 가게는 단명해, 어떤 집은 무슨 병이 주로 잘 생겨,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모든 것들이 실제로 우리가 먹는 음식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연구 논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음식을 먹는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유전자가 발현되기도 하고 발현되지 않기도 하겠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이 SBS 스페셜에서 방송됐던 내용들을 제가 조금 부분적으로 잘라서 좀 짧은 시간 내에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한 사람이 소개가 되는데 그 사람은 가계적으로 되게 단명하는 집안이었어요 근데 그 집안이 한 사람이 자기의 식습관을 가꿈으로 인해서 그 단명하는 집에서, 집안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탈피할 수 있었던 좋은 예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일단 보고 오겠습니다 대대로 단명하는 집안이었다 We have a in my family my father died when he was 45 of a heart attack his father my grandfather died when he was 46 my father's only brother died when he was 50 of a heart attack so my brother and i he's three and a half years younger than i am promised each other and ourselves that we weren't going to die in our 40s of heart attack 가문의 한계를 순조롭게 넘길 수 있었다. You know, birthday, 하지만 기쁨도 잠시 운명은 끈질겼다. 전립선암이 기어이 찾아왔다. 그러나 잭은 수술실 대신 부엌으로 향했다. 좋아하던 햄버거와 고기를 끊고 채소 위주의 균형 잡힌 자연식단으로 식생활을 확 바꿨다. 하지만 한다. my prostate cancer has I'm not willing to say that there's no, that I'm cured but they can't find the cancer it's not detectable it's undetectable anymore nobody thought that genetic expression could be changed without medication or you know some strong intervention uh, medically and they didn't think that it would happen that quickly within 90 days 제게 선택엔 전문가가 함께했다 저명한 예방의학 전문의인 딘 오니시 박사 미 대통령의 건강을 챙기던 그는 암 환자들의 식단 변화가 가져오는 유전자 차원의 변화를 과학적으로 점검했다 t h a t o v e r 500 genes were changed in men who had prostate cancer in effect upregulating or turning on the disease preventing genes And 잘 보셨습니까? 보셨듯이, 그분이 먹는 식단을 바꾸자마자, 오히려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턴오프되면서 암도 회복될 수 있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고요. 또그 식습관을 바꾸므로 인해서 심장병이 가게 내내 이제 유전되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그런 문제들도 다 사라지는 걸볼수 있었죠. 마넬 박사는 일란성 쌍둥이 40쌍을 모집해 유전자 상태를 비교했다. 쌍둥이들의 유전자가 차이가 나는 이유를 최첨단 분석기법을 통해 알아봤다. 그 결과 유전자의 특별한 분자가 붙는 양상이 달라진다는 걸 알았다.

평소엔 풀린 상태에서 작동을 하다가 메틸기라는 분자가 붙으면 실패가 뭉쳐지면서 기능이 꺼져버린다. 즉 유전자를 끄고 켜는 스위치 역할을 하는 분자가 있는데 그게 바로 메틸기다. 이 메틸기는 영양성분인 엽산에서 오는 분자이다. 그러니 우리가 먹는 음식이 바로 유전자의 스위치가 되는 것이다.

요즘에는 쌍둥이 연구라고 많이 하는데 유전자가 똑같죠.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를 똑같이 반을 나눴기 때문에 거의 복제됐다고 볼 정도로 똑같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그두 두 쌍둥이가 어떤 식스, 식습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한 쌍둥이는 어떤 질환이 생기기도 하고 한 쌍둥이 생기지 않기도 하는 그런 연구. These two offspring are the same age and the same sex, and they're genetically identical. That you see is completely dependent upon methyl groups that are placed about 100,000 bases upstream of the gene that's called the agouti gene. 서로 다른 쌍둥이 쥐를 만들려면 임신한 쌍둥이 어미쥐가 필요하다. 어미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은 평범한 먹이를 주고 또 다른 한 그룹은 엽산이 보충된 특별 먹이를 준다. 이렇게 다른 먹이를 먹자. 두 그룹에서 태어난 색귀쥐들은 전혀 달랐다. The yellow mouse, the mother's was exposed to just eight normal chow and the brown mouse, which is a genetically identical, the mother's diet was supplemented with methyl donors of like choline, folic acid. 노란 털 색깔을 내는 유전자에 메틸기가 붙었 꺼지면 갈색 털을 갖게 된다. 먹는 먹이에 따라서 색 차이가 난다니 신기하다. And the reason why those animals now that are golden blonde ultimately become obese is because the agouti gene in this one unique strain of mice is inappropriately expressed in the satiation center of the brain. The animal never knows that it's actually full. So it eats itself into obesity, diabetes, and cancer. And I want to make it very clear that all of our methyl groups that ultimately get put onto the DNA for marking it and programming for expression of genes. All those from our diet. 이렇듯이 쌍둥이가 먹는 음식에 따라서 유전자가 발현되기도 하고 유전자가 턴오프 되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드셨던 문제가 여러분한테만 국한되고 딱 끝난다면은 뭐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 인생 내가 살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는 여러분의 잘못된 행동과 식습관이 내 후대의 유전자에 넘겨질 수 있다는 생각을 아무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걸 그거에 대한 내용도 나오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기를 태아에 가졌을 때 태아 속에서 남아든 여아든간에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성숙되는 과정에서 그 안에서 난소 세포를 만들기 때문에 이미 나중에 출산 후에 얘가 사춘기가 돼서 배란을 할수 있는 그 세포를 이미 엄마 뱃속에서 갖고 태어나게 됩니다. 근데 엄마가 그때 먹었던 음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에 의해서 그 애기한테도 영향을 주는 거죠. 그게 따지면은 엄마가 일때면은 배수에 갖고 있는 아기는 2대고요. 그 아기 속에 있는 난소 안에 들어 있는 세포는 3대가 되겠죠. 그 거의 3대가 한몸 안에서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10대 전후로 해서 드셨던 음식들이 정소 세포에서 나중에 성숙돼서 정자를 만들 때에도 유전자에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10대 때 어떻게 음식을 잘 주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때까지 유전자가 넘어가겠죠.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후성 유전학자인 비그렌 교수. 그는 할아버지의 식생활과 손자의 건강 상태가 관련이 있는지 조사했는데 그 결과가 흥미로웠다. They had very good availability of food during a childhood period, which we discovered was sensitive that influenced on on the grandchildren. Diabetic uh, deaths and also cardiovascular disease in general. During that period, the sperm is developing and it's uh, starting at um, when you are about five and then it develops until uh, puberty when, when it's ripe and, and you have the, the ripe sperms. 나아가 손자에게까지 대물림될 수 있다고 한다. 할아버지를 통해 아버지로 또 손자에게로 유전이 이어지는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나의 식생활이 내 손자의 건강과 수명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거다. 미국의 한 유명한 예방의학자는 여러분의 질환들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떤 그 도구들을 우리가 서구화되는 과정에서 너무 서양식사로 쫓아가는 바람에 우리가 그걸 잃어버리고 있다고 우리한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어른들이 먹던 그런 동양식 식산, 식단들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데 되게 중요한 식단들인데, 우리가 서구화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음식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서구화된 음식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성장인 애들이 되게 좋아할 수밖에 없는 뭐 단짠의 음식들인데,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주시게 되면은, 그 유전자의 변형도 일어날 뿐더러, 그 다음 때까지도 영향을 줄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들한테 먹일 때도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well, you know, the diet that we found can reverse and prevent all these chronic diseases is essentially an asian diet. and the irony is that people in asia are foregoing their wonderful treasure of a diet and starting to eat like westerners. and so they're starting to die like westerners. and it's, it's completely preventable. so we don't have, it doesn't have to be that way. all these kinds of issues that are very, very um, emotional to people. The epigenome, on the other hand, gives people hope. You have, and there's no doubt, you have the potential ability to alter it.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그 음식이 앞으로 생길 수 있는 여러분의 병을 예방할 수도 있고, 또는 예방할 수 있는 그 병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으로 인해서 발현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질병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만든 거예요. 스스로가 자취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관리를 잘못함으로 인해서 만든 거죠. 당장에 나타나는 게 아니니까 드시는 음식에 대해서 되게 이것쯤이 하고서 먹고 싶은 거마음대로막 먹고, 먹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쌓여가지고서 여러분들 유전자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먹는 것조차도 조심해서 먹고 가능하면 갈아서 먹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